예, 안녕하십니까. 약사공론의 펭수 같은 방송, 처음 보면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 보이는데 보다 보면 뭔가 매력 있는 방송, 이런 약 어디 없나의 진행을 맡은 이우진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항상 그렇듯 김혜진 약사님 자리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혜진 약사입니다.
예, 요새 어떻게 최근에 잘 지내시고 계신지요?
네, 이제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자 저도 살찌는 계절이라 열심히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강의도 하고 약공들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저도 건기식을 먹어야 되나 우스갯소리를 이야기할 정도로 살이 찌고 있어서요. 예, 오늘 사실 할 얘기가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고 약업계 입장에서는 한 번쯤은 다뤄야 하는, 그리고 약국가나 약사 입장에서도 한 번쯤은 다룰 만한, 무엇보다 약을 먹는 사람한테 한 번쯤은 이야기해야 할 부분입니다. 최근에 나온 에소메졸 관련한 약입니다. 에소메졸은 어떤 약인지 먼저 일단 김 약사님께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에스오메프라졸 제제죠. 일단은 성분명은 그렇고, 우리가 음식물을 먹게 되면은 위산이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위산이 나오게 되면은 그 위산이 위벽을 자극을 하게 되는 거죠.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위에 질환이 있거나 그다음에 이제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위산이 많이 방출이 되게 되면은 그게 굉장히 위벽을 자극하거나 식도를 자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위산을 좀 억제할 수 있는 그러한 약물이 투여가 되는데, 이 이제 그 에스오메프라졸 제제가 바로 그런 약품이에요. 보통은 이제 복용을 하게 되면은 위 벽에 있는 소기관으로 들어가 있다가 proton pump라는 위산을 이제 방출시키는 그 펌프가 활성화되는 순간에 딱 달라붙어서 그 위산이 방출되는 거를 좀 억제시키는, 막아주는 그런 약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에스오메프라졸 제제 중에 한미약품의 에소메졸이라는 약이 있잖아요. 이 에소메졸과 관련된 소소한 이슈가 약국가 그리고 약사사회에서 조금은 설왕설래가 오고 갔습니다. 일단 사정을 먼저 좀 시청자분들께 설명드리고 얘기를 좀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한미약품의 관계사인 온라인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온라인팜은 HMP몰이라는 약사 대상의 의약품 구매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HMP몰에서 최근에 한미약품의 에소메졸과 관련해서 식전 식후 관계없이 복용 가능이라는 팝업창을 열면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그 전까지 대부분의 약국가 그리고 약사분들은 PPI 제제는 식전 1시간 전경에 먹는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이 결과를 내놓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미약품은 이제 그 자료를 통해서 이스라엘에서 나온 임상 결과 한 달 이상 에스오메프라졸을 복용한 위식도 역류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한 결과 실제로 그 차이가 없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약국가 그리고 약사분들께서 문제를 삼았던 내용은 여기서 진행됐던 이 임상의 환자 수와 그리고 시간에 따른 결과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디자인 자체, 즉 임상을 설계할 때 4주간 복용을 했던 사람, 이미 4주간 복용을 했던 사람에게 불과 임상기간 2주 동안 44명에게 투여했다라는 근거를 가지고 실제 이 임상 결과가 식전 식후가 동일했다라고 설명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일반 약을 모르는 사람들이면은 그냥 2주 투여했는데 문제가 없었으니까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사실 이제 저는 약사가 아니니까요. 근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왜 설왕설래가 오고 가게 된 걸까요?
일단 이 이제 에소메프라졸이라는 성분 자체가 약사들 사이에서도 복용 시간이라든가 복용 그 타임이 굉장히 예민한 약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아침에 먹어야 하는지 저녁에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식전 1시간에서 30분 전 투여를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데 그게 같이 포장을 해주면 안 되는지 식후로 돌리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이제 얘기가 오갔고, 그다음에 우리들이 주의를 해줬던 그런 약 중에 하나였고, 따로 포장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도 복약 순응도가 좀 떨어지는 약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어느 날 갑자기 팝업창으로 식후에 투여를 해도 된다라고 뜨면은 이거는 여태까지 저희들이 따로 주고 복약지도 하고 환자들한테 교육시키고 했던 게 다 아무 소용이 없었다라는 얘기잖아요.
환자들이 그러면은 기존의 복용 패턴 자체도 바뀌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냥 아침약에 같이 넣어줘도 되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도대체 이게 왜 그런 거지? 이게 다른 임상을 통해서 이게 어떠한 다른 효과가 나타났나, 아니면은 식전 식후를 비교를 해봤을 때, 근데 여기서 이제 자료를 요청을 했더니 논문이 하나 딱 보내졌어요. 근데 논문을 보니까 식전 식후 투여를 해봤더니 유의미한 결과가 없었다. 그러니까 크게 임상적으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식전 투여든 식후 투여든 상관없이 먹어도 되겠다라고 이제 이런 결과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논문을 좀 이렇게 유심히 보지 않으면은 그래? 그럼 우리 여태까지 괜히 헛짓한 거네? 라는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자세히 뜯어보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4주 동안 이미 식전 30분에 PPI 제제를 투여를 한 사람들이 치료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이후에 연장 투여를 했을 때 식전과 식후를 나눴을 때 큰 차이가 없었다라는 거죠. 이미 치료가 거의 다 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식전에 먹던 식후에 먹던 약을 계속 지속시키는, 그리고 이게 어떤 내시경적인 결과라든가 수치상의 결과가 아니라 증상의 호전적인 어떤 그런 내용만을 이렇게 평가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불투명한, 정확하지 않은 결과를 가지고 낸 논문을 근거 자료로 썼다는 게 나중에 이제 저희 약사들이 알고 왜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는, 그것도 옛날 자료를, 작년도 한 1, 2년 된 자료를 가지고 이걸 가지고 지금 와서 식후 투여로 바꿨을까? 다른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을 하게 된 거죠, 약사들이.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이거네요. 원래 4주 동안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치료가 어느 정도 진척됐을 가능성이 있는 환자들에게 식전 그리고 식후로 나눠서 증상이 개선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하는 그 내용만 가지고 봤다.
그러니까 증상의 개선이라기보다 이미 개선된 증상이 계속 유지가 됐는지 그 정도만 보는 거죠.
그럼 실제로 정말 식후와 식전의 그 어떤 명확한 차이 혹은 식전과 식후가 정말로 동일한지 알아보기 조금은 부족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약사분들한테 있었을 수 있겠군요.
그렇죠. 네.
사실은 이 문제에 대해서 한미약품은 원래 이제 복용법상에는 그게 없고, 그리고 실제로 말한 것처럼 어떤 특정한 뭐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업계에서는 최근 나온 이제 P캡 제제라고 불리는 제품들에 대한 경쟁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일각에서 있거든요. 실제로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요?
저희도 가장 처음 의심을 한 게 그거였어요. 피캡 제제의 가장 큰 장점이 식전 투여를 하지 않아도 된다. 식전 식후 어느 때고 상관없이 1일 1회 투여만으로도 강력한 효과를 나타낸다는 거였고, 그걸로 인해서 의사들이 처방을 패턴을 많이 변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뭔가 위기감을 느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희들이 투여를 하는 입장에서도 확실히 따로 먹어야 될 게 복약 지도를 하는 것보다는 같이 포장을 해주거나 아니면 같이 언제든지 시간에 상관없이 먹을 수 있게 나가는 제제가 훨씬 더 수월했고, 그게 환자분들도 먹기가 편했기 때문에 훨씬 더 복약 순응도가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노린 게 아닌가. 그리고 굉장히 피캡 그 시장이 커졌거든요. 그것 때문에 갑자기 지금 와서 이게 표면적으로는 라니티딘 사건으로 인해서 의뢰가 많이 들어오거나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이야기가 나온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런 것보다는 이쪽이 조금 더 신빙성이 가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했고, 또 하나 굉장히 의아했던 거는 실제 이제 임상에 계시는 의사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약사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PPI 제제는 식전 투여가 반드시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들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뭔가 좀 이상해서 허가 사항을 다 찾아봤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그 에소오메프라졸 제제는 전부 다 식전 식후라는 명기가 없었어요. 그냥 1일 1회 투여라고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식전 투여로 허가를 받았던 게 국내로 들어오는 과정에서 그거를 뺀 상태로 허가를 받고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리지널 제품 자체도 캡슐 제제가 외국에서는 식전 투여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그 식전 30분 투여라는 문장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허가 사항에만 이미 들어와 있던, 그러니까 이미 외국에 있던 내용이 국내에서는 빠져 있는 상황으로 촉발된 일종의 오해와도 가까운.
네, 그렇죠. 외국에서도 뭐 식전 식후 투여가 크게 임상적으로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기전상으로 볼 때 확실히 식전 투여가 조금은 더 효과가 있다라는 거는 명확한 사실이거든요. 그렇다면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고 이미 온 국민과 의료진이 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굳이 지금 와서 억지로 그것도 정확하게 다 고지하지 않고 갑자기 팝업창으로만 확 띄우는 식으로 바꾸는 건 좀 아니지 않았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문제들이 나온 예시가 사실은 하나 더 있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 단순히 뭐 한미의 에소메졸뿐만 아니고 올해 하나 그 종근당의 이모튼 같은 경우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이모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건지 제가 좀 설명을 들어볼까요?
이모튼 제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관절 영양 치료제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 그 예전에는 식간 투여라고 많이 표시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식간이라는 게 이제 식사와 식사 사이 공복일 때 투여를 한다라고 이제 표시가 됐는데 환자분들한테 식간이라는 의미를 일단 인지시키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고 그렇죠.
식사 중간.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그 정형외과에서 NSAID 진통소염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추가적으로 복용하는 약제이기 때문에 식후에 꼭 먹어야 되는 약 사이에 갑자기 공복에 먹어야 되는 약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따로 포장해 줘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한 번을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도 이 자체가 이제 약간 지용성의 액상제제이기 때문에 속이 좀 불편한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쪽에 있는 insert paper에 식후 즉시 투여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용 시간이 바뀐.
그렇죠. 복용 시간이 갑자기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뭐지? 라고 했는데 올해 5월에 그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는 복용 시 이제 위부 불편감이 심하여 식후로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떤 공문이라든가 그다음에 그걸 사용하고 있는 약국이나 그런 병원의 전체적인 어떤 공지가 정확하게 내려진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약사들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근데 이걸 식간 투여예요, 식후 투여했을 때 바뀌어 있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도 누군가는 공복에 먹으라고 식간 투여를 하고 있고 누군가는 식후에 먹게끔 포장을 해주고 있는 그런 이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약국가에서도 혼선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
네.
그러니까 환자 입장에서도 되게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죠. 갑자기 점심하고 저녁 전에 먹던 약을 갑자기 저녁 먹고 나서 먹으라 그러면 특히 이제 뭐 1, 2년도 아니고 여러 기간 동안 장기간으로 복용하신 분들은 훨씬 더 약국에 좀 불편이나 이런 걸 좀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저희 약국의 예를 잠깐 들어보면은 그 저희 약국에서 이모튼을 따로 포장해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아했던, 아, 이 약국은 뭔가 되게 원칙을 지키는 약국이구나 라면서 좋아했던 환자분께 이제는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같이 포장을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가 저희는 되게 난감한 거죠. 약이 변한 거는 없는데 투여 방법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그러면 환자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
약은 똑같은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죠. 약은 똑같은데.
예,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약국가에서 이렇게 한두 번만 있을 건 아니거든요. 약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앞으로 혹시나 이런 약제들이 이게 효과나 어떤 안전성과 별개의 문제로 이런 경우들은 계속 이제 앞으로도 생길 거고 기존에 있었을 거거든요.
약국에는 어떤 대안이 있으면 좀 더 제약사가 어떤 대안을 주면 조금 더 복약 지도나 혹은 환자들한테 설명하기 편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제가 마침 또 오면서 약사공론에서 나온 기사를 읽은 건데, 한 제약회사에서 제품의 어떤 그 패키지를 완전히 변경을 했어요. 패키징을 변경을 하면서 그 패키징 변경 사항에 대해서 전 약국에다가 공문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사진까지 첨부해서 이렇게 이렇게 변화가 됐습니다 라고 정확하게 사진을 보내고, 그 다음에 그 패키지의 변화도 굉장히 눈에 띄게 확 바뀌었어요. 그렇게 변화가 되면은 저희들도 빨리 인지를 하고 이게 어떻게 변화가 되고 언제부터 어느 시점부터는 새로운 약이 나갈 수 있겠구나라고 환자들한테 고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 팝업으로 띄운다거나 안에 insert paper만 교체를 한다던가 하면은 사실 약사들이 어떤 환자의 대상으로 신뢰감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러한 나쁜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약회사에서도 이러한 이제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떠한 성상 변경이라든가 아니면은 복용법이라든가 이런 이제 문제의 변경 사항이 있을 때는 반드시 전체적으로 기간을 좀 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고지나 공지가 꼭 나갔게끔, 그 다음에 그거를 확연하게 구분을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시각적인 변화도 함께 좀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
사실은 단순히 이 문제가 저는 한미의 에소메졸이나 혹은 종근당의 이모튼 같은 특정 약물에 있다고 해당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의 결과 혹은 임상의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것을 차치하고서라도 약국에 줘야 하는 것, 그리고 환자한테 줘야 하는 건 합리적인 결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약이라는 건 먹었을 때 항상 내가 먹던 패턴으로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고혈압이나 뭐 당뇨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 매일 언제, 어느 시간 정확히 먹어야 되는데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없으면 사람은 항상 의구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지금의 이 상황이 만든 것은 어떤 효과의 문제를 넘어서서 신뢰 관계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리고 합리적인 결과가 정말로 약사들한테 닿을 만큼 전달이 됐느냐라는 문제거든요. 오히려 효과의 문제보다 이건 소통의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약사들도 그렇고 일반 국민들도 그렇고 그리고 제약사도 그렇고 모두가 합리적인 결과를 납득할 수 있을 때여야만 약을 복용하고 약을 지도하고 약을 제조하는 일이 아주 순탄하고 모두가 인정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앞으로는 조금 더 제약사와 약국가의 소통이 좀 활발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런 약 어디 없나는 조금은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요. 이 부분들이 분명히 약사분들 그리고 제약사분들, 환자분들께 하나의 메시지로 가기를 바라는 아주 진지한 마음. 이 방송을 되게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진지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나 봐요. 그런 진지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